공인중개사 수험생을 위한 한장세법의 기적. 세법은 어렵고 양도 방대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핵심만 빠르게 정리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한장세법 특강 이런 수험생에게 추천합니다. 기출문제는 익숙하지만 개념이 흐릿한 수험생. 이론은 한번 공부했지만 정리가 안 되는 수험생. 세목별 흐름을 전체적으로 정리하고 싶은 수험생. 단기간 고득점이 목표인 수험생. 한장세법 특강 정규과정과 무엇이 다른가? 한장세법 특강은 단순한 요약 강의가 아닙니다. 복잡한 세법 내용을 시각적으로 구조화해 한 장의 전체를 정리함으로써 세법의 흐름을 빠르게 잡을 수 있도록 합니다. 실제 출제 비중이 높은 핵심 개념만을 선별하여 집중적으로 다루기 때문에 수험생 입장에서 불필요한 부담 없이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한장 세법으로 점수를 바꾼 수험생들의 반응은 한장세법 강의 듣고 세법이 머릿속에 구조화됐어요. 한 장으로 세법을 봐도 어디서 문제가 나올지 보이더군요. 복잡한 세법을 한 장에 담아 전략적인 암기와 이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유일한 특강. 한장세법. 특강은 단순한 요약이 아닙니다. 세법 고득점의 핵심을 정확히 짚는 수험생 필수 무기입니다. 세법을 한 장으로 지금 정리하세요.